이번 두 번째 경기는 또 금강급이죠. 또 한번 또 지켜보겠습니다.
네. 어, 강성인, 금강급의 강성인 이 청사빠 선수인데요.
네.
특기 기술을 뒤집기, 네, 뒤집기라고 하네요.
오호호호호. 야, 허리의 근력이 상당히 좋은가 본데요.
아, 네, 이에 맞서는 우리 어, 저기 홍사빠의 송수환 선수, 특기 기술이 밭다리입니다.
아, 네. 음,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음, 선수들.
네, 정읍시청의 선수들이죠.
<laughs>
지켜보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판은 영월군청의 태백급 임종걸 선수가 승리를 해냈고요.
네.
두 번째 판 자세를 잡고 이제 두 번째 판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 시작하기 전에 너무 많이 움직이면 안 되는데요.
그렇죠. 정지된 자세가 나와야 돼요.
그렇죠. 어, 나라리 병아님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같이 이렇게 힘써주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아, 감사드립니다.
지금 사백구십 분께서 지켜보고 계신데 이 단체전 경기
어, 신경전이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네.
결국 경고를 받습니다.
네.
영월군청 선수 송수환 들어갑니다.
자, 들배지기 호미걸이.
호미걸이 풀, 풀어냈습니다.
아, 예, 샅바 지금 바깥으로 잡았죠.
어, 샅바 놓쳤고요. 어, 치열합니다.
오, 오금 당기기.
오, 오금 당기기까지.
뒤집기 하나요? 뒤집기가 보여질까요?
어, 쓰러뜨립니다. 어, 정읍시청 강성인.
<laughs> 네.
아, 멋진 기술 일 대일 만들었습니다.
아, 강성인 선수 대단합니다. 주특기 기술을 하기 위한 밑으로 집요하게 파고들면서 상대의 중심이 무너지는 걸 바로 느끼자마자 바로 찍어버리는.
그렇습니다.
아, 네.
아, 대단합니다.
좋습니다.
네, 이어지는 경기 정읍시청 청사빠의 김기환 선수입니다. 아, 이에 맞서는 영월군청 홍사빠 김승현 선수입니다.
한라급 경기죠. 또.